Kill the remaining survivors. 독일에서 시작하죠. 그리고 전 세계를 보면은 인구가 삼십사억 오천백일만 구천팔백삼십팔 명으로 되어 있네요. 이상하다. 분명히 전력분 주식회사의 인구는 칠십일억 명쯤 되는데 분명히 이 게임의 인구는 칠십일억 명쯤 되는데, 아니 잠깐, 독일에서 시작하는데 왜 보츠와나에서, 왜 보츠와나, 잠깐, 보츠와나에 아니 공항이 없는데? 대체 뭐지? 보츠와나 무정부 상태. 아니 대체 왜? <gasps> 맙소사, 보츠와나는 아예 인구가 없어? 와, 보츠와나에서 아예 인구가 없대. 이게 말이 되냐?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서 시작하네요. 게임상 연도가 이천십팔 년에서 시작되고 저가 항공상들 승객을 위해 좌석 제거 예정. 뭐 근데 생각해보면 전세계 인구가 삼십오억이 안 되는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왜냐하면 버스 운전사, 비행기 조종사, 차장이 사망해가지고 그 자동차가, 비행기가, 기차가 교통사고를 일으킬 테, 일으켰을 테니까. 교통사고는 끔찍해. 교통사고를 끔찍하게, 내 교통사고를 두려워해야 돼. 우리는 늘 교통사고를 두려워할 것, 것입니다. 우리는 늘 교통사고를 두려워해야만 해요. 끔찍해라. 우리는 늘 교통사고를 두려워해야만 하지. 잠깐, 근데 우리나라 인구는 얼마나 되었지? 아니 잠깐만, 왜 우리나라가 Unified Korea로 되었지? Unified가 삼천칠백만인데 이상하다. 분명히 우리 전역별 주식회사에서의 상에 우리나라는 칠천백만 명 정도 되지 않나? 분명히 전역별 주식회사 상에서의 우리나라는 칠천백만 명 정도 되는데, 분명히 전역별 주식회사에서는 칠천백만 명 정도 되니까 절반을 하면은 는 삼천오백만 정도가 돼야지 왜 삼천칠백만 정도가 되지? 뭔가 이상한데? 이건 뭔가 이상해. 이건 뭔가 이상하다고. 응? 이건 뭔가 이상하다니까.
보츠와나, 보츠와나 하나 없앴다고 절반보다 많이 살린 거야? 분명히 교통사고로 펑펑펑펑 해가지고 사람 더 많이 죽었을 텐데? 흠, 흠, 뭔가 이상하군. 막상 우리나라도 감염됐고. 중국은 비커가 두 개로, 두 개밖에 없게 되었네요. 그럼 미국도, 미국은 다들 비커가 몇 개씩 없어졌네. 처음부터 비커가 세 개 정도 있던 게, 세 개만 있던 게 아닌 이상은. 뭐야, 알제리 우리 비커 세 개 아니었어? 원래 전염병 주식세계에서 상황에서는 빈, 아무리 빈, 제 아무리 빈국이어도. 흠, 어쨌거나 감량은 순조롭게 되고 있다. 근데 이 정도로 모자라. 지금 도쿄올림픽 할 때야? 어휴, 미치겠네. 아니, 지금, 지금 인구수가 절반도 안 남았는데. 네. 지금 올림픽 갈 때냐고. 바보들아. 그래, 생각해보면, 그래, 생각해보면 다들 비커가 몇, 몇 개 줄어들었잖아. 그럼 지금 증상을 눌려도 되는 거 아니야? 혈우병, 종양, 종기, 낭종, 전신감염. 늑폐에서 첫 번째 사망자 발생. 일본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좋아, 슬슬 가면, 좋아, 이제 아프리카도, 이제 아프리카도, 짐바브웨는 그래도 되게 빠르잖아. 아니야, 이건 아프리카에서 감염이 느리다. 독일에서 시작해서 그런 건지도 몰라도. 뭐 어쨌거나 가, 가뜩이나 인구가 줄어서 비커도 줄어들었는데, 네. 그 비커마저도 깨져버리고. 아니 잠깐만, 고작 인구의 오 퍼센트가 죽었을 뿐인데 중국이 완전 무정부 상태라고? 우리나라도 사 퍼센트가 죽었네. 우리나라도 사 퍼센트가 죽긴 했네. 아니 일본도 고작 십 퍼센트가 죽었을 뿐인데 완전 무정부 상태. 아니 십 퍼센트도 안 죽었는데 대체 왜? 아니 보통, 보통 인구의 삼분의 일만 남아, 남아야 무정부 상태가 되지 않나. 아프리카에서 감염이 느리다. 짐바브웨는 애초에 사람이 없었으니, 아니 보츠와나 애초에 사람이 없었으니 뭐. 이제 저서 저서 다 반환해. 반환해. 더 이상 전염성 필요 없어. 아, 타노스. 결국 인류를 멸망시키는군. The Second Snap. 인구가 다시 오십 퍼센트 줄어서 지구가 해- 지옥이 된다. Civil War, 내전. 수많은 나라들이 내전 상태에 빠진다. 치명적이다. 그냥 인구가 적- 인구 적 시나리오에 불과했다. 실질적으로 그저 인구가 적은 시나리오에 불- 불과했어. 하, 실질적으로는 그냥 인구가 적은 시나리오에 불과했구만. 안 그러냐? 타노스. 핑거스에 난 잘 못하겠다. 난 핑거스에 잘 안 되나봐. 중국은 고작 인구의 오 퍼센트가 죽었을 뿐인데. 잠깐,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죽었는데 평시 상태라고? 와우. 우리나라 완전 미쳤구만. 우리나라 인구가 절반이 죽었는데 이제서야 전면적 붕괴 상태.
다른 나라는 는 무슨 인구가 절반이 죽고 나서야. 아니, 남은 인구가 절반 넘게 죽고 나서야. 아니, 인구가 사분의 일밖에 안 남고 나서야 전면적인 붕괴 상태라니. 근데 어느새 완전 무정부. 보츠와나는 애초에 사람이 없어서 빨간색으로 칠해지지 않았던 것 뿐입니다. 근데 왜 보츠와나 사람들 전부 죽었지? 분명히 타노스는 무작위로 오십 절반을 죽이는 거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게 분명히 타노스는 무작위로 절반을 죽이는 거였는데 왜? 분명히 타노스는 인구를 무작위로 절반 죽인 거였는데 왜 보츠와나 사람, 보츠와나는 왜 전부 다 죽었을까? 왜 보츠와나는 전부 다 죽었을까? 뭔가 이상해. 싫어요 눌러야겠어.